안녕하세요. 파프리팜입니다. 오늘은 곁순 따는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미리 순을 접어놓은 가지 사이사이에서 이렇게 조그맣게 새순이 올라온 곳을 다시 정리해주는 작업입니다. 이거를 정리를 해줘야 위에 있는 파프리카 쪽으로 영양분이 제대로 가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필요 없는 곁순은 정리를 미리미리 해주는 작업을 제때 해줘야 돼요. 그리고 빨리 이 작업을 하신다고 하다가 이렇게 큰 파프리카를 떨어뜨려 먹었답니다. 아깝죠? 너무 크죠? 네, 이렇게 빨리 작업을 하지 않으면 이렇게 많은 양을 소화해내지 못하기 때문에 빨리빨리 작업을 해줘야 합니다. 아까운 떨어진 파프리카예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